뇌졸중 예방을 위해 혈압을 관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고혈압은 뇌졸중의 주요 위험 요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적절한 혈압 관리는 뇌졸중 발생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아래에는 혈압을 관리하기 위한 몇 가지 중요한 요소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 신선한 과일, 채소, 신선한 곡물, 단백질, 건강한 지방 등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과도한 염분과 포화지방의 섭취를 제한하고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이. 염분 섭취량을 제한하는 것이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가공식품, 소금 처리된 고기, 간편식, 스낵, 소스 등의 고염분 식품을 피하고 조리할 때 소금 사용을 줄이세요. 가능한 경우 식단에서 첨가된 소금을 최소화하세요. 삼. 체중을 적절히 유지하는 것이 혈압 관리에 중요합니다. 비만은 고혈압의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으므로 건강한 식습관과 정기적인 신체 활동을 통해 체중을 조절하세요. 사. 신체 활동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 백오십 분 이상의 중간 강도 또는 칠십오 분 이상의 고강도 유산소 운동을 실시하세요. 걷기, 조깅, 수영, 사이클링, 에어로빅 등 다양한 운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혈압 상승과 관련이 있을 수 있으므로 알코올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선에서 알코올을 섭취하되 남성은 하루에 최대 열두 잔, 여성은 최대 한 잔으로 제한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육. 담배 피우기는 혈압 상승과 뇌졸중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금연을 시도하고 흡연자는 금연을 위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자원을 찾아보세요. 칠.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릴 수 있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사용하여 신체와 마음을 휴식시키세요. 명상, 요가, 태극권, 관심사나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완화하세요. 팔. 혈압을 정기적으로 체크하고 의사와 상담하여 혈압 관리에 대한 조언을 받으세요. 필요에 따라 약물 치료를 시작하거나 혈압 감시를 위해 약을 복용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혈압 관리는 일상적인 노력과 꾸준한 실천을 요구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요구에 맞는 혈압 관리 방법을 찾아보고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조언을 받으세요.